오늘도 장 보러 왔어요. 오늘은 귤 하나 일단 사고 레몬 하나 살게요. 원래는 씨 없는 레몬들이 있는데 요즘 씨 없는 레몬이 없나 보네요. 마늘. 이거 dates 살 거예요. 이걸로 제가 뭐 만들 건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다진 마늘도 팔아요. 그리고 차이브. 여기 크림치즈 살 거예요. 늘 사는 요거트. 여기 고기 코너 중에서 새우 이유식 만들 거라서 이걸로 살 거예요. 이 소스 같은 거 다양하게 있는데 이 중에서 저희는 요거 항상 먹어요. 탄산수에 타 먹으면 맛있어요. 탄산수. 그 외에 맨날 사던 파파도 하나 사고 우유도 샀어요. 좀 요렇게. 오늘은 아까 장본 걸로 진짜 간단한데 맛있는 와인 안주 요리 하나 해볼게요. 요거는 dates인데 대신에 씨 있는 걸 쓰시면 씨를 빼고 준비하시면 되고, 얘는 이렇게 pitted라고 씨가 없어요. 반 갈라서 준비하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는 원하시는 nuts인데 가능하면 약간 가염돼 있고 한번 구운 거 쓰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크림치즈. 딱 이렇게 세 가지 재료만 있으면 되게 맛있는 간단한 와인 안주 요리 되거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여기 dates 씨 빼서 이렇게 반 갈라줄게요. 반 갈라서 준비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크림치즈를 발라줄 거예요. 너무 많이 넣지 않고 그냥 적당히 예쁘게 들어갈 정도로만 넣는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딱 채워지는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남은 치즈로 다른 것도 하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좋아하시는 nuts로 넣어주면 되는데 일단 다양하게 넣어볼게요. 이렇게 짜잔 완성했고요. 이거 그냥 밀폐용기에 보관했다가 손님 오시기 전에 미리 꺼내놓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이고요. 한국에서는 곶감 호두말이 많이 유행하는 걸로 아는데 지금 여기서는 곶감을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dates 이용해서 크림치즈랑 견과류로 만들어주면 아주 간단하게 와인 안주 만들 수 있습니다. 손님 초대했을 때 치즈 플레이트에 내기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하나 완성입니다. 이번에도 재료는 간단한데요. 바로 아까 남았던 이 크림치즈, chive예요. 이거는 굳이 따지면 한국의 부추와 비슷한데 그것보다는 좀 더 허브류에 가까워서 약간 더 영양부추 같은 느낌인데요. 이게 없으시면 그냥 부추 얇게 쫑쫑 썰어서 준비해 주셔도 되는데 한국 부추는 조금 더 질기기 때문에 더 작게 썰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는 훨씬 부드럽거든요. 요 베이컨이에요. 저는 이걸 이미 사용하던 게 있어서 한 건데, 그러니까 지방이 적은 베이컨이거든요. 근데 어차피 한번 바짝 구워서 집 기름기를 다 빼줘야 되기 때문에 애초에 이렇게 기름기 적은 베이컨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질 페스토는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훨씬 풍미가 좋아지기 때문에 바질 페스토 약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는 꿀 조금 더, 꿀이나 올리고당 조금 더 넣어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크림치즈 한번 넣어주시고요. 이 정도 한 스푼만 넣을게요. 바질 페스토. 바질 페스토는 너무 많이 넣으시지 않아도 되고 그냥 적당량 조금 향을 주는 거라서 조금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또 확실히 넣으면 조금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바질 페스토 이만큼. 잘 이렇게 섞였고 이제 베이컨을 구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예열된 팬에 베이컨 구울 거고요. 베이컨 양은 취향껏 조절하시면 되는데 안주로 먹을 거라면 베이컨이 조금 넉넉한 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 구워볼게요. 하면서 이제 저는 바로 여기서 좀 잘라줄게요. 잘라서 계속 볶아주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서 살짝 식혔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다 넣어주고 chive를 잘라서 넣어줄 거예요. 이 chive 양도 취향껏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섞어보고 부족하다 싶으면 좀 더 넣으셔도 되고 쪽파 향 너무 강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적당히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모크 파프리카 파우더 조금 뿌려주면 좋아요. 이거는 나중에 그 까나페처럼 내실 때 위에 살짝 뿌려주시면 더 예쁘게 매콤한 느낌도 있고. 요렇게 해서 베이컨 크림치즈 완성! 워터크래커 같이 담백한 크래커 있죠? 단맛 나는 것보다는 아예 담백한 종류의 크래커와 잘 어울리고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관하셨다가 이제 서빙하시면 됩니다. 크래커랑 꼭 같이 드세요.
B B
bird! 와, 엄청 크다.
B B.
Bird.
이게 loadshedding 되면 갑자기 전기 끊기면 이렇게 돼요. 여기 헬스장이거든요. 갑자기 훅 지금 전기 나가가지고 이제 발전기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저녁 타임에 들어왔다, 이런 느낌입니다. 에휴, 오늘부터 4시간 반씩 끊길 때가 많아져서 엄청 힘들어졌어요. 스테이지 6라고 해서 전기가 하루에 거의 12시간 가까이 끊깁니다. 물론 나눠서 끊기기는 하는데 결과적으로 거의 10시간에서 12시간 끊긴다고 봐야 돼요. 운동 왔다가 이제 슬슬 발전기 기다리고 들어오면 집으로 가볼게요.